개놈 새끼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쩡대는 패션 생활의 쩡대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과연 오늘은 어떤 컨텐츠야? 바로 뒤에 보입니까? 바다 바다 바다. 드디어 여름이 거의 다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름 필수 아이템, 패션 아이템 추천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뭐 반팔 카라티, 반팔 셔츠, 반바지, 청바지, 면바지, 슬랙스, 샌드, 운동화, 스니커즈까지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모든 여름 필수템 아이템, 필수 아이템 추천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첫 번째는 이제 뭐 반팔티입니다. 반팔티. 일단 무지티는 무조건 있어야 돼요. 여름 되면은 뭐 이게 어떤 스타일을 입든 말든 무지티는 무조건이야. 무지티는 길단이란 뭐 브랜드, 무텐다드 아니면 프린트스타, 트리플에이, 챔피언, 페플, 슬로우 애시드 등 이런 브랜드를 추천합니다. 다음 넘어갑시다. 자, 다음은 반팔 셔츠입니다. 약간 좀 더운 날씨지만 약간 스타일을 포기할 수 없는 그런 멋쟁이들, 그런 사람들이 많은데 그럴 때 반팔 셔츠가 정말 꿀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맨 위에만 후리하게 딱 풀어주고 약간 그런 다양한 연출법이 많거든요. 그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셀린느 이십일 에스에스 셔츠고요. 유니폼 브릿지가 저는 솔직히 말해서 반팔 셔츠는 제일 감성도 있고 뭐 느낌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퀄리티 부분적인 좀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요런 것들이라 유니폼 브릿지 요런 느낌들이 진짜 약간 반팔 셔츠를 조금 더 스타일리시해 보이게, 좀 더 멋있어 보이게 그냥 그냥 어 이것만 입어도 멋져 보이게 그런 느낌으로 많이 뽑거든요, 유니폼 브릿지가. 그래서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예, 잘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파리아 파르자네 이십일 에스에스 컨버터블 셔츠, 저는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지만 여러분들은 유니폼 브릿지를 사용하시면 조금 더 다양한 연출, 스타일을 살려가면서 입을 수 있는 반팔 셔츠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여름 꿀템 추천에는 반팔 셔츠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카라 반팔인데, 카라티 같은 경우는 사실 옛날에 막 그 일전에 그냥 카라 딱 세우고 난 눈물이 흐른다, 그 옛날에 막 그런 거 있었잖아. 그런 게 되게 많았었는데 요즘에는 또 옛날과 다르게 굉장히 예쁜 아이템들이 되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카라티 셔츠 같은 경우는 센스 있는 룩을 연출할 때 무조건 꿀템이라고 할 수 있고, 보시면 알겠지만 라프시몬스 콜라보로 이런 느낌들의 또 반팔 카라티가 있고요. 무텐다드 이런 거 진짜 많이 입으시잖아요. 요게 호불호도 없고 깔끔한 디자인을 좋아하시거나 이런 캐주얼한 느낌보다는 약간 깔끔한 미니멀한 느낌 입으시는 분들, 무난한 건 너무 싫어, 좀 뭔가 좀 고급스러운 느낌 두고 싶어 하면은 요렇게 그냥 무텐다드 거도 나쁘지 않다는 거. 다음은 반바지입니다. 더위도 피할 수 있고 무난하게 스타일링도 하기 쉬운 아이템, 그리고 기장에 따라서 느낌이 다르니까 본인이 원하는 기장을 찾아야 합니다. 요런 게 약간 이제 스트리트한 느낌, 그리고 캐주얼에 갈 거면 약간 그라미치 요런 요런 느낌. 오케이? 자, 그 다음 바로 청바지입니다. 사실 이제 여름에 뭐 청바지는 덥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하지만 여름을 바탕으로 한 얇은 청바지 혹은 혼방이 많이 나오는 추세예요, 요즘에. 그래서 스타일리시하고 싶으면은 조금의 더위는 참아도 돼. 캐주얼하고 트렌디한 제품은 이제 모드나인, 그 다음에 페이탈리즘. 바지를 약간 포인트를 주거나 balloon fit, tapered fit 등 독특한 핏을 맛보고 싶으면 비슬로우 브랜드를 저 추천을 해드리고요. 이런 건 비슬로우, 약간 좀 balloon fit, tapered fit, 약간 좀 허벅지가 두꺼우신 분들이 여름에 이런 청바지 핏감이나 이런 바지로 가지고 위에 반팔티는 그냥 편안하게 무드에 맞는 걸로.
다음은 바로 면바지입니다. 아치로고 티셔츠나 아니면 컨버터블 칼라 셔츠 등하고 매치가 정말 좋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 이제 그라미치, 그라미치 브랜드의 바지, 약간 와이드한 바지죠. 요런 느낌들이 굉장히 캐주얼하고 뭔가 호불호 없이 여러분들 입기도 편하면서 보기에도 눈이 편안한 느낌, 약간 라식한 깨끗한 느낌, 렌즈 낀 느낌, 그죠? 뭔가 잘 보이고 편안한 느낌, 그죠? 그런 느낌들. 요거 같은 경우는 유니폼 브릿지, 유니폼 브릿지 바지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의 포인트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면바지 같은 라인들은 너무 그냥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는 요런 느낌들, 유니폼 브릿지 같은 요런, 요런 느낌들로 바지를, 면바지를 가져가 주면 뭔가 튀지 않고 최소한의 아이템으로 예쁜 느낌을 줄 수 있다. 그 정도. 자, 다음은 슬랙스입니다. 그 슬랙스 같은 경우는 무지티 또는 프린팅 티에 입거나 반팔 셔츠에 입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클래식한 느낌 원하면 레지끼가 있는 걸로, 그리고 슬림 또는 세미 와이드 이런 느낌으로 가면 되고, 조금 더 트렌드하고 시각적 편안함을 느끼고 싶으면 와이드 핏으로 가면 됩니다. 뭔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보면은 슬랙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브랜드가 있어요. 저렴한 슬랙스 같은 경우는 솔직히 무스탠다드면은 전 무신사 스탠다드면 괜찮다고 봐요. 그 무스탠다드의 슬랙스 핏감들이 요렇게도 있고 요렇게도 있고요, 요렇게도 있죠. 여러 가지 핏들이 많아요. 본인이 원하는 무드, 본인이 원하는 감성에 맞는 슬랙스를 이런 걸로 구매를 해주면 되고, 중저가 같은 경우는 이제 이에 슬랙스라고 이에라는 브랜드인데, 여기가 이제 이에라는 브랜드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이에이, 이에이라는 브랜드고, 그 다음은 에스티유라는 브랜드예요. 여기 보면 벨트 라인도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해서 뭔가 기본적인 슬랙스, 약간 저가는 무신사 스탠다드를 좀 추천해드리고, 중저가 같은 경우는 이에나 이에이나 에스티유의 슬랙스를 추천을 합니다. 그 여름 꿀템 아이템은 슬랙스로, 요즘에 슬랙스도 그냥 일반적인 슬랙스가 아니야. 여러 가지 여러 가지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런 슬랙스에 티 하나로 포인트 딱 끝. 여름 꿀템. 그 다음은 샌들입니다. 샌들. 일단 여행 갈 때부터 데일리까지 여름의 범용성이 정말 넓은 아이템으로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 사는 것을 굉장히 추천합니다. 요게 이제 뭐 유니클로 샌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우퍼스 요런 것들, 요런 감성들, 요런 거. 사실 뭐 컬러가 들어간 것도 있고 여러 가지의 어떤 샌들이 진짜 많습니다. 근데 제가 보여드리는 이 샌들 같은 경우들은 꿀템이고 꿀템이라는 것만 알려드리고 넘어가지만은 요런 예시사진을 보여드리는 거는 사실 호불호가 없고 어느 어떤 의복에 와도 어떤 이 착장에 와도 신어도 이상하지 않다. 아무것도 샌들을 사본 적이 없는데 사야 된다 하면 요런 컬러들, 요런 컬러들로 전 추천해드린다는 거예요. 요런 것들이 진짜 여러분들이 집에 어떤 옷에 어떻게 신어도 이상하지 않고 튀지 않고 안 어울리지 않다는 거. 자, 다음은 운동화입니다. 또 굉장히 필요한 아이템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활동성과 편안함을 동시에 주기 때문에 여름이 아니어도 필수템인 게 바로 운동화입니다. 그래서 제가 좀 보여드리면은 뉴발란스 오칠사, 예, 오칠사 같은 경우도 굉장히 여러분들이 옷을 입거나 스타일링 할 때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뉴발란스 오칠사나 아니면은 삼이칠. 삼이칠 같은 경우도 이제 나오자마자 인기가 되게 많았던 아이템인데 굉장히 이제 반바지나 아니면 여름에 뭐 청바지, 근데 반바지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거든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반바지 신었을 때 이쁜 운동화가 청바지를 잘 어울린다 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합니다. 무조건은 아니에요. 그 내 생각이에요. 맞진 않겠지만, 그죠? 요런 라인들이 있고, 아니면은 뭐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거는 뭐 구구이, 뭐 구구 라인들 있죠. 구구 라인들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구구 라인들이 굉장히 뭔가 깔끔하고 뭔가 뉴발란스 감성이 제대로 담겨있는 그런 느낌이라서 굉장히 좋아하고, 뉴발란스 삼이칠 같은 경우는 뭐 요런 식으로도 포인트가 주는 거 가능합니다. 요런 식의 스타일링도 가능하고 요런 느낌으로도 외국인이 또 요런 느낌으로도 가능합니다. 삼이칠 같은 경우는 여름 아이템으로 굉장히 꿀템이에요. 제가 볼 때는 뉴발란스 운동화 라인 자체가. 아니면은 이제 뭐 아디다스 슈퍼스타, 아마 이번 여름에도 슈퍼스타 라인들이 굉장히 좀 핫해질 것 같다, 그런 느낌이 탁 왔어요. 스탠 스미스. 이 스탠 스미스도 정말 옛날에 많이 신던 운동화였는데 이런 운동화들은 정말 말해 솔직히 말해 근본의 운동화이기 때문에 옷을 정말 잘 입는 사람들이 신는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보면은 뭐 뉴발란스 오칠사, 네, 오칠사도 너무 예쁘고, 아니면 이제 나이키 신발 좋아하시는 분들 뭐 이 데이브레이크 이런 운동화라든지 아니면 나이키 테일윈드, 네, 이런 느낌들의 운동화 추천해 드렸습니다. 자, 다음은 바로 스니커즈입니다. 또일공 같은 경우는 진짜 사계절 어느 어떤 스타일 어떤 룩에도 다 신어도 인정하기 싫지만 무난해요. 그리고 약간 뭔가 스트리트한 느낌을 주고 싶으면 반스 올드스쿨, 요게 집에 있어서 잘 안 신긴 하지만 언제든 어떤 옷이든 내가 어 좀 애매한데 할 때 신으면 가장 괜찮은 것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있으면 좋다. 뭐 여기다가 뭐 아디다스 캠퍼스 뭐 요런, 요런 느낌들도 있어요. 요런 느낌들도 있고, 컨버스 독일군, 그 다음에 아디다스 캠퍼스 반스, 요런 스니커즈들을 가지고 액세서리 같은 느낌으로 포인트를 줄 때, 스타일링 할 때 같이 마무리를 지어주는 느낌으로 이런 포인트들을 같이 잘 줘야 됩니다. 뭔 말인지 알겠죠? 네, 여러분들 이렇게 여름 필수템들 꼭 하나씩 체크하면서 챙기셔갖고 좋은 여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